어, 다낭성 난소증후군은 한의학 쪽에서는 생리불순 영역으로 봅니다. 난소는 생리 주기를 조절하고 기간을 조절하고 양을 조절하거든요. 난소에서 분비되는 호르몬에 의해서 이런 과정들이 조정이 되는데, 어, 난소 기능이 불안정하거나 난소 기능이 떨어지면서 이 생리 주기나 기간이나 양에 이제 문제가 오게 됩니다. 그래서 희발월경 또는 빈발월경, 아니면 무월경, 아니면 부정출혈 또는 이제 무배란 또는 배란 장애, 또 배란 지연, 이런 식으로 여성의 생리와 임신에 영향을 미치는 대표적인 생리질환이 다낭성 난소증후군입니다. 여성들이 이제 생리에 문제가 생겨서 병원을 찾게 되면 이제 초음파 검진을 통해서 다낭성 난소 증후군을 진단을 받게 되거든요. 우리가 정상적인 난소 같은 경우에는 좌우 난소가 교대로 한 달에 한 번씩 하나의 난포를 키워서 임신을 준비하고 임신이 아닐 경우 이제 생리를, 생리가 돼서 나가게 되거든요. 근데 이제 다낭성 난포증후군은 여러 개의 난포가 동시에 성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난소가 이제 정상보다 많이 부풀어져 있는 그런 외관상의 모습을 보이게 되고요. 그 안에 포도송이와 같은 난포들, 여러 개의 난포들이 보이기 때문에 그 모양을 보고 다낭성 난포증후군 또는 다낭성 난소증후군이라는 이름을 붙이게 됐죠.